안녕하십니까. 행복이 먼저다. 오늘은 날 잘 대해주는 사람은 어디에 있는가? 어디에 있는가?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를 잘 대해주는 사람 너무 좋죠. 그래서 우리를 잘 대해주면 우리도 좋은 감정을 가지게 되고, 그래서 우리를 잘 대해주면 우리도 기분이 좋아집니다. 그래서 우리를 잘 대해주는 사람이 좋은 거죠. 근데 반대로 우리를 잘 대해주질 않는 사람이 있다. 그러면 이제 화가 나는 거죠. 아, 왜 나를 잘 대하지 않지? 왜 나를 대접하지 않지? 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. 상당히 많은 경우가 바로 날 잘 대해주지 않는 사람에 대한 화남 혹은 분노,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. 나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줬다고 생각하는데 저 사람은, 그 사람은 왜 날 잘 대해주지 않지? 엄청나게 손해본 느낌이 들고 화도 나고 괘씸하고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. 그래서 날 잘 대해주는 사람을 찾으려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경우가 많죠. 날 잘 대해주는 사람을 찾아 나서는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그런 분들은 목마를 때 콜라 마시는 것과 같아요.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갈증을 느끼고 더 외로움을 느끼게 되고 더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왜냐? 날 잘 대해주는 사람은 세상에 없어요. 가족 외에, 부모님 외에. 부모님은 자식에게 최선을 다해서 잘 대해주잖아요. 물론 그렇지 않은 부모도 있지만 대부분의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. 형제 자매, 잘 대해주는 형제 자매가 많죠. 근데 형제 자매라도, 피를 나눈 형제 자매라도 잘 대해주지 않고 정말 친한 이웃보다 못한 그런 형제 자매들도 <laughs> 의외로 많아요. 오래된 친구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. 오래된 친구 이권이 개입됐을 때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? 그래서 갈등이 계속 생기는 거죠. 정말 날 잘 대해주는 사람은 어디에 있는가? 이런 질문에 스스로 생각을 많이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 아내는 더 이상 이런 고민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.
남들이 우리에게 잘 대해준다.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얻을 게 있거나 우리에게 뭘 바라는 게 있을 때 우리에게 잘 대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진심으로, 진심으로, 진심으로 우리를 잘 대해주는 사람은 심리를 걷다가 한 명 만날까 말까 합니다. 정말 정말 어렵다는 거죠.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날 잘 대해주는 사람을 찾아 나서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가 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그것이 무엇인가? 그 질문은 당신은 당신 스스로에게 잘 대해줍니까? 당신을 정말 잘 대해주는 사람을 찾아 나서고 찾고자 하는데 당신은 당신 스스로는 정말 잘 대해줍니까? 라는 질문을 딱 했을 때 내가 내 자신을 잘 대해준다? 그게 뭐지? 내가 내 자신을 잘 대하고 있는가? 이렇게 답을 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다는 거죠. 자기 자신을 정말 잘 대하는 사람, 자기 자신을 위해서 정말 잘 대해주는 그런 사람은 남들이 날 잘 대해주든 잘 대해주지 않든 별로 그닥 신경 쓰지 않습니다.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에게 잘 대해주는 것이 남들 100명, 1000명이 날 잘 대해준 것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인 거죠. 남들이 우리에게 잘 대해주는 것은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고 이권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바뀌어질 수가 있습니다. 남들 마음을 얻는다. 남들이 날 잘 진심으로 잘 대해줄 수 있도록 만든다. 그거 정말 택도 없는 소리라는 거죠. 그런 사실을 알게 되면 누가 날 잘 대해줄 수 있는가? 바로 본인 자신입니다. 본인 자신. 본인 자신이 자기 자신을 잘 대해주고 먹는 것, 입는 것, 자는 것, 모든 것을 자기 자신이 최선을 다해서 잘 대해주잖아요. 그런 사람은 걷는 자세도 다르죠. 그럴 때 어깨 꾸부정하게 걷는 거 없습니다. 어깨를 딱 펴고 걷죠. 밑바닥을 보고 걷는 것이 아니라 딱 정면을 직시하면서 걷고 당당하게 걷지 않겠습니까? 뭘 먹더라도 속이 비어있는 위장을 채우기 위해서 아무거나 먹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도움이 되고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을 찾아 먹지 않겠어요?
그 다음에 피곤하다고 하루 종일 누워서 잠만 자는 것이 아니라 운동을 하고 교양을 넓히고 자기 자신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잘 대해주려고 노력하는 것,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죠. 그런 어떤 갈증을 남들로 통해서 얻으려고 한다면 그것은 목이 마를 때 콜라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. 뭐 비슷한 얘기가 너무나도 힘든 일이 있어요. 위로를 받고 어떤 따뜻한 위로를 받고 싶어요. 남한테 받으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친구한테 막 전화하고 아는 사람한테 막 전화해서 야, 내 이런 일이 있는데 너무나도 힘들다. 나를 위로해줘. 그러면 그 위로하는 친구가, 위로하는 동료가 위로를 하겠죠. 해달라고 하니까. 근데 마음속에서는 아유, 뭐 이런 걸 자꾸 전화를 해. 이런 마음 들지 않겠습니까? 역시 마찬가지로 본인 자신을 가장 잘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 역시 본인 자신이라는 거죠. 본인을 정말 잘 대해줄 수 있는 것도 본인 자신이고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깊이 깊이 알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그 성인들이 뭐 공자도 그랬고 소크라테스도 그랬고 너 자신을 알라 그런 얘기 많이 있잖아요. 너 자신을 알아라. 네가 네 자신을 알아야지 네가 네 자신을 잘 대해줄 수도 있는 거고 위로해 줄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알려고 막 노력한다기보다는 남을 통해서 잘 대접받고 위로받고 의존하는 거죠. 의존하다 보면 배신당하는 느낌을 가지게 되고 상처를 받게 되고 질질 끌려다니게 되고 뭐 그런 악순환이 연속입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, 야, 그러면 사회생활이 가능해? 서로서로 도와주고 위로하고 잘 대해주고 그렇게 사는 거지. 혼자 잘 대해주고 혼자 위로하고 그럼 뭐 혼자 살지 뭐 사회생활 할 필요 있나? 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만, 남들은 배려하고 어려울 때 들어주고 내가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정말 정말 영향을 받지 않는 선에서 도와주고 바라지 않고 뭐 그런 마음으로 가서 같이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지, 뭐 잘 대해주고 위로받고 위로하고 그런 것들은 목마를 때 콜라 마시는 것과 같이 별로 큰 의미가 없다. 그럴 때마다 날 잘 대해주는 사람이 어디에 있냐 찾을 때 내가 내 자신을 잘 대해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더 건강하고 윤택하게 만들기 위해서 나는 나 자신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되면 생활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지 않겠습니까? 주변을 더 깨끗하게 하고 자기 자신의 어떤 하루의 일과를 더 알차게 보내고 정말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싶은 것 하고 자기 자신을 잘 대해주는 것. 그렇게 하루 이틀 지나다 보면요. 날 잘 대해주는 사람은 어디에 있는가 라고 찾는 일이 없어집니다. <laughs> 싹 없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 잘 대해주다 보면 그런 어떤 남에게 의존하는 마음이 없어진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날 잘 대해주는 사람은 어디에 있는가? 어디에 있는가? 없습니다. <laughs> 본인에게 스스로에게 잘 대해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오늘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일요일 밤이네요. 내일 또 한 주가 시작됩니다. 힘찬, 아주 보람찬 그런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